당구를 좋아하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구에 대한 여러가지 시스템들을 이해하기 쉽게 풀이하여 소개해드리고 있는 Welcome to Billiards TV 열혈 당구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5포인트 이내 짧은 각 앞돌리기 플러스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짧은 각 옆돌리기입니다. 명확한 기준이 없으면 짧은 각 옆돌리기는 특히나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목적구가 애매한 위치에 허공에 떠 있는 경우 정말 애매하고 득점하기 부담스러운 배치죠. 오늘은 3초면 계산되는 방법, 알아두시면 정말 도움되는 애매한 짧은 각 옆돌리기 플러스 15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전에 7편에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계산을 훨씬 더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꼭 익히셔서 당구 수질을 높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간단한 이론부터 보시고 실전편을 보시겠습니다. 짧은 각 옆돌리기 15 시스템은 적용 범위가 2포인트 이내입니다. 자, 2포인트 이내에서 프레임 포인트가 기준이 됩니다. 당점은 3시, 9시, 회전 방향 중단 3팁이 됩니다. 자, 스트로크는 부드럽게 굴려 쳐주시면 됩니다. 계산 방법은 내 공의 값, 내 공의 출발값에 기준값이라는 플러스 15, 15를 합한 그 값에서 3쿠션 값을 빼면 1쿠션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계산값이 좀 복잡하죠? 잠시 후에 3초면 계산할 수 있는 짧은 각 옆돌리기 3초 계산법을 이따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짧은 각에서는 이목적구가 허공에 많이 떠 있다면 득점하기 정말 부담스러운 배치죠. 자, 이러한 것을 오늘 조금 더 쉽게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15 시스템이라는 것은 뭐냐면 당점이 5가 1팁, 10이면 2팁, 15면 3팁이 됩니다. 그래서 15 시스템은 당점이 3팁을 주고 치는 게 15 시스템입니다. 9시나 회전 방향 3시, 9시, 3팁을 주시는 게 15 시스템입니다. 그 15라는 값은 기준값이 또 됩니다. 자, 내 공과 큐 볼과 그 다음에 3쿠션 도착 값을 일반적인 포인트로 10, 20이 되고요. 2포인트 이내에서 5, 10, 15, 20이 됩니다. 3쿠션은 10, 20이 되죠. 3쿠션은 5, 10, 15, 20이 되고요. 내공도 5, 10, 15, 20이 됩니다. 자, 1쿠션은 반대편이 10, 20, 30, 40이 됩니다. 자, 이 2포인트 이내, 2포인트 이내에서 반 포인트마다 10, 20, 30, 40이 1쿠션 값입니다. 자, 내공의 값은 어떻게 하냐면 내 공의 위치와 맞은편 장쿠션 쪽으로 일직선을 그은 그 위치가 내 공의 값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10이 되죠. 10에 더하기 기준값 15를 더하면 25가 되는 거죠. 25에서 3쿠션 값이 10이죠. 10을 빼면 1쿠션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25 빼기 10은 15가 1쿠션 값, 10, 20이니까 15를 3팁을 주시고 부드럽게 쳐주시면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이게 15 시스템, 2포인트 이내에서의 15 시스템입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계산값이 복잡하다고 생각이 되죠? 계산값을 아주 쉽게 봐보겠습니다. 내공의 위치가 여기 있으면 5, 10, 15, 20이 되죠? 자, 그럼 여기에 15라는 기준값을 입혀버려요. 미리 계산해놓고 시작하면 됩니다. 여기가 내공의 값과 기준값 15를 더하면 20이 되죠. 여기가 내공의 값이 20이 됩니다. 계산 방식은 내공 빼기 3쿠션은 1쿠션 값이 됩니다. 대신에 내공의 값에는 기준값을 미리 포함시킵니다. 여기는 20, 여기는 10인데 15를 더하면 25죠. 그러면 내 공의 값은 여기서는 25. 이렇게 있으면 15에 15를 더하면 30이죠. 그러면 내 공의 값은 30이 됩니다. 여기는 35가 되죠. 20에 더하기 15 하면 35죠. 그래서 여기를 내 공의 값은 그냥 외워버리세요. 20, 25, 30, 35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3쿠션 값은 20이죠. 내 공의 값은 지금 위치가 일직선으로 그으면 30이죠. 그죠? 15에 15를 더하면 30이잖아요. 30 빼기 20은 10이죠. 그러면 1쿠션 10. 10을 향해서 3팁을 주고 3팁을 주고 이렇게 치시면 득점이 바로 됩니다. 짧은 각 옆돌리기 3초 계산법은요, 내공값에 15를 더한 값을 아예 포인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2포인트까지 반포인트마다 20, 25, 30, 35라는 값을 알고 계시면 아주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3쿠션 이후에 4쿠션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 2 목적구가 이 근방에 있다면 이 포인트 인에서는 다 칠 수가 있겠죠. 그러면 20, 25에서 1로 도착을 하게 되면 25에서 10을 빼면 15죠. 그러면 15를 쳤을 때 내 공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3포인트 쪽으로 가네요. 그죠? 그럼 이쪽으로 떨어지고요. 자, 여기서는 20이죠. 20에 이쪽으로 들어오려면 제로죠. 그러면 20을 치면 되겠죠. 여기를 치시면 코너로 들어오겠죠. 그러면 한번 쳐보겠습니다. 코너 쪽에서는 이쪽으로 가죠. 자, 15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똑같이 이렇게 가죠. 일로 왔다면 또 달라지겠죠. 여기는 35에 여기 오려면 10을 빼야 되죠. 그러면 이 쿠션은 1쿠션은 25가 되겠죠. 25를 쳤을 때 자, 똑같이 자, 여기에서는 똑같이 저쪽으로 가죠. 35에 1로 오려면 20을 빼죠. 그러면 15. 자, 15를 향해서 쳐볼게요. 그러면 1로 오겠죠? 자, 그러면 5가 떨어지게끔 해볼게요. 자, 5가 떨어지게끔 해보면 35에 5를 빼면 30을 쳐야 되겠죠? 자, 그러면 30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5가 떨어지는지 볼게요. 하나, 둘, 5. 5로 떨어지면 이렇게 가네요. 아, 이게 17 정도 되죠. 17 정도 되죠. 3쿠션 17 정도 되죠. 내 쿠션 값은 25에 20, 25에 약 한 23 정도 되죠. 23에 17을 빼면 6이죠. 6을 향해서 3 팁을 주고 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다면 내공의 값은, 자, 이것은 30과 35의 중간 33 정도 되겠네요. 그죠? 33 빼기 20 하면 이 정도 맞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20 하면 13이죠. 13을 향해서 3팁을 주고 13을 향해서 3팁을 주고 이렇게 치시면 쉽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 방식은 자, 미리 기준값을 내 공의 값에 합해놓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있고,
이렇게 갔으니까 여기가 3포인트 값입니다. 내공에 가면 35죠. 35 빼기 20은 15죠. 그러면 15를 향해서 그대로 하나, 둘, 자, 정확하네요. 이건 따로 보정을 할 필요가 없고 그대로 계산해서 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러면 약 한 3쿠션 값은 15, 10, 13 정도나 되겠네요. 그죠? 13. 3쿠션은 13입니다. 내공은 25, 25에 13 빼면 12, 12를 향해서 3팁을 주고 3시 3팁을 주고 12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되는 것도 간단하게 약 한 1 정도 되지. 1, 1이나 2 정도 되죠. 2, 내공의 치는 25죠. 그러면 23을 치면 되겠죠? 그죠? 23을 하나, 둘, 이렇게 쉽게 5 and half 10, 3쿠션 10이고 내공이 35죠. 그러면 25를 향해서 치면 되겠죠. 25를 향해서 25, 하나, 둘, 셋. 이렇게 있고, 자, 내공의 값은 여기죠, 그죠? 맞고 가야 되니까 25와 20의 사이 23 정도를 잡으시면 되겠죠. 23에 3쿠션을 10을 빼죠? 그러면 13을 향해서 여기 10, 15 이 정도를 맞추면 3팁을 주고 치시면 되겠네요. 자, 3팁을 주고 약 8분의 1 정도, 하나, 둘, 여기에서 여기가 25, 30이죠. 자, 20 한 8 정도 되겠네요. 28 빼기 20 그러면 8이 되겠죠. 그러면 8, 10에 8 이 정도 보내면 되겠네요. 그러면 절로 보내려면 약 한 4분의 1 정도 치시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약간 두꺼웠는데요. 자,
그리고 요
30, 약 한 30 정도 이렇게 되니까 33 정도 되죠. 33에 20을 빼면 13이죠. 그러면 13 쪽으로 15, 13 이쪽으로 보내면 되겠죠. 저쪽으로 보내려면 기울기가 있으니까 약 한 3분의 1 정도를 치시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3쿠션은 10입니다. 내공은 35, 그러면 25죠. 1로 보내면 됩니다. 그죠? 저기에 3팁을 주고 절로 보내려면 4분의 1. 자, 3쿠션 값은 15로 잡아야 되겠죠. 내공의 값은 34. 그러면 34에 15 빼면 되죠. 절로 보내면 4분의 1, 5분의 1 정도. 하나, 둘, 4, 3 정도를 빼고 여기에 26, 26에 3이면 23이죠. 그러면 이쪽으로 보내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자, 내공의 값이 35고 저기면 15라는 값이 3쿠션이죠. 3쿠션 15에 35 빼면 20이죠. 그러면 1로 보내야 됩니다. 네, 절로 보내려면 약 한 반절 두께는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반절. 자, 하나, 둘, 셋. 자, 되네요. 자, 이렇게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경우만 30에 1로 가면 3포인트로 가죠. 6, 5포인트로 가죠. 그러면 3쿠션은 10 하면 20으로 됩니다. 자, 4분의 1, 하나, 둘, 자, 정확합니다. 자.